현재 미 국무부에서 한국도 대만 방어와 관여되어 있다는 취지의 발언이 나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은 지금까지 한국 보고 대만 침공이 일어나면 관여되어야 한다는 의사는 거의 비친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미국은 동북아에서 대만 방어에 관한 것은 대부분 일본만 언급을 수차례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의 이러한 발언이 왜 나왔는지 의문이고 대만에서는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등장했는데요. 하지만 한국은 이에 대해 미국 매체에 전혀 뜻밖의 답변을 내놓았다고 전해지고 있는데요. 우선 현재 동북아 정세가 여전히 매우 복잡한 상황으로 치닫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영향으로 그러한 가능성과 기회를 살피는 중국은 행동으로 옮기기 시작했는데 펠로시 의장 때 대만을 포위하고 무력 시위를 전개한 것은 물론 무기도 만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만을 공습하는 것을 기정사실로 하고 이제 각종 함정을 대량으로 생산한다는 것입니다. 최근 중국 SNS에서는 중국 상하이의 조선소에서 무려 15척의 함정이 동시 건조되고 있다면서 이에 관한 드론 촬영물로 추정되는 사진이 웨이보 등에 급격하게 퍼져나가는 모습이 공개되었습니다. 중국 네티즌은 이에 관해 중국은 순식간에 수백 척의 함대를 동원할 수 있다라며 힘을 과시한다고 했습니다. 또한 중국 복수의 조선소에서는 중국판 이지스함을 비롯 상륙함 등 도합 수백 척을 목표로 공정을 진행 중인데, 관계자들은 한국은 초부가가치 선박에 최근 수주가 집중된 반면 중국은 벌크선이나 컨테이너선 등 중간 사이즈 수주를 휩쓸고 있으며 수주가 많다 보니 이러한 선박을 빠른 시간 안에 건조하는 능력이 생겼고 이제 시진핑 국가주석의 사면인과 그가 대만 수복 의지를 보이자 더욱 함대 건조에 박차를 가한다는 것입니다. 다만 중국은 목표가 설정되면 일단 만들고 보자는 식이기 때문에 성능도 떨어지고 지나치다면서 이러한 것이 중국 해군의 질적 향상과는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것은 의문이라는 의견도 제기했습니다. 하지만 미 군사연구소 등에서는 이러한 문제를 심상치 않게 받아들이고 있는 눈치입니다. 미 군사연구 싱크탱크 등에서는 미국의 재래식 자원을 투입 시 약 80%의 전력을 쏟아부어야 대만전에서 승리할 수 있다면서 중국의 해군과 군사력이 전반적으로 크게 성장했다고 평가합니다. 또한 세계 3위권이라는 일본 해군의 군사력보다도 중국이 앞선다는 평가를 이미 수년 전부터 내놓습니다.
Jamming of communication satellites to and GPS satellites to lasers that can
중국과 일본과 영토 분쟁 중인 센카쿠 열도에 중국이 상륙하면 일본은 순식간에 점령당한다는 시나리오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렇게 중국이 최근 해군 팽창을 하는 모습은 미국에 있어 매우 주목해봐야 하는 장면인 것이죠. 따라서 동북아시아의 안보가 어느 때보다 고조되며 대만 방어라인의 설정이 더욱 필수적인 상황입니다. 그 가운데 최근 바이든 대통령은 좀 더 파격적인 대만 발언을 하면서 중국을 크게 놀라게 했는데요. 바이든 대통령은 최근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만약 중국이 대만을 공격한다면 방어할 것이냐고 물었고, 이에 대해 미국이 대만을 지킨다고 했으며 또한 우크라이나와 달리 미군이 직접 투입되냐고 물어보자 이에 대해서도 미군 병력이 지킨다면서 우크라이나와 차원이 다른 방어에 나설 것이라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바이든 대통령은 미국이 대만을 방어한다며 약간은 간접적인 화법을 구사해온 바 있습니다만 이제 대놓고 미군 병력이 투입된다면서 중국이 애초에 대만을 쉽게 넘보지 못하는 방어막을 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미국이 지난 40년간 중국에 지켜왔던 전략적 모호성을 깨는 장면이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지금까지 미국은 중국의 하나의 원칙을 지지한다는 의사를 표시해오면서 대만과 관계를 유지한다고 했는데 이제 대만은 미국 군인들이 지킨다고 발언한 것은 중국 입장에서는 적지 않은 충격이 된 셈인 것입니다. 일각에서는 미중 패권 싸움을 미국에서 심각하게 인식하고 최근 반도체 법안이나 인플레 감축법도 그것이란 것입니다. 중국은 바이든의 이러한 발언이 나오자 즉각 반발하면서 내정에 간섭하지 말라고 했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미중 간에 다시 대만을 놓고 설전이 벌어지자 그 다음의 시나리오로 넘어가는 것입니다. 미 언론 CNN 등은 대만이 침공되면 미국은 당장 주변 병력을 대만에 배치할 것으로 판단했던 것입니다. 당장 괌은 미국령이니 당연히 관여되며 한국과 일본에 주둔된 병력이 곧바로 움직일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앞서 미국은 대만과 가까운 일본 남서부 지방에 자위대를 보급 부대로 활용하고 싶어 했습니다. 게다가 일본은 평상시에 대만과 형제 국가라면서 대만의 어려움은 모두 일본이 돕겠다고 자처한 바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에서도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100만 도스 이상을 대만에 기증하는 등 끈끈한 사이를 보여왔던 것입니다. 차이잉원 대만 총통도 일본의 큰 이슈에 항상 트윗으로 일본을 응원한다는 대외적 목소리를 낸 바 있습니다. 따라서 미 국방부는 당연히 일본에서 보급부대 정도는 자위대를 통해서 지원할 것으로 예상했으며 이에 관련 회의를 하자고 일본에 제안했습니다만 일본 지자체는 이에 관해 회의를 거부해버렸습니다. 일본에서는 주민들이 반발하고 있으며 자신들은 대만전에 개입되고 싶지 않다는 것이었습니다. 일본 트윗에서도 수많은 일본인들이 대만전에는 일본이 참가하지 않는다는 의견을 제기하기도 했습니다. 미국의 강력한 동맹이자 대만과 형제국가라는 일본이 이렇게 나오자 미 국방부는 황당하다는 반응이었는데요. 그런데 최근 다시 중국에서 해군의 걷잡을 수 없는 팽창과 군사를 키우고 있다는 소식에 이제 한국 얘기도 나온 것이죠. 지금까지 다소 예민한 부분이었는데 이를 미국에서 한국 측은 어떠냐는 제스처를 보인 것입니다.
国的 国家武 装力量呢，就遭遇了一场 现代战争的考验。
게다가 올해 들어 대만 방송에서는 한국에 대해서 다양한 군사 분야를 보여주는 방송을 진행했습니다.
这就是大。
대만은 한국이 동북아시아의 최강의 육군을 꾸리고 있으며 전차부대가 세계 최강이라고 치켜세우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의 K2 전차는 폴란드에도 대거 팔리고 있고 유럽의 나토에서도 인정받는다고 얘기했습니다. 물론 이는 매우 정확한 정보인데 최근 폴란드는 물론 루마니아조차 K2 전차 3조 원가량 MOU를 체결했습니다. 또한 슬로바키아는 전세계를 대절하면서 한국의 다양한 방산품으로 무기고를 채우려고 저울질입니다. 실제 한국은 K9 자주포만 해도 한국의 천문이 넘어가 생산량을 바로 해당국에 넘겨주기도 수월합니다. 한국 국군이 받을 물량을 양보하더라도 전혀 전선에는 지장이 없을 정도로 물량이 대단하다는 것입니다. 또한 대만 군사 채널에서는 한국의 155mm 포탄 등 각종 포탄 재고가 500만 발이 넘을 수 있다면서 최근 우크라이나의 포탄 재고가 지극히 모자란데 이것을 메우고도 남는다는 취지의 감탄을 하기도 했습니다. 즉 대만에서는 한국의 병력을 이렇게 활용하자며 한국에서 육군 병력이 파견될 가능성을 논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국 태극기를 코로나에 합성하며 전투기를 김치기로 비하하는 방송을 한 대만 TVBS에서는 황당하게도 미군은 공군, 일본은 해군, 한국은 육상병력이 즉각 대만에 파견된다고 호언장담하기도 했습니다. 심지어 일부 대만과 중국 군사 채널에서는 그 근거로 미국이 한국을 동원하면 꼼짝 못한다고도 했습니다. 미군이 주한미군까지 대만에 파견하는 경우에 한국이 별 수 있겠나 따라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결국에 대만전이 발발하면 주변 동북아 동맹국이 중국을 막으러 온다는 흐름인데요. 이에 대해 최근 CNN을 비롯한 언론사는 국무부 대변인 네드 프라이스에 직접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런데 한국과 미국의 답변이 다소 차이를 보이며 이에 대해서 다른 해석을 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26일 현지 시간 국무부 브리핑 때 중국이 대만을 침공할 경우 한국이 대만 방어를 지원하기를 원하느냐는 질문에 네드 프라이스 대변인은 우리는 한국과 철통 같은 동맹을 맺고 있으며 이 동맹은 인도 태평양에서 공통의 이해관계뿐만 아니라 양국이 공유하는 가치에 기반을 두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이어 우리가 대만인을 지지하는 여러 이유 중 하나는 우리가 대만인과 가치를 공유하기 때문이며 그것은 우리의 한국 동맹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다라고 설명하며 관련 질문에 답변한 것입니다. 이는 한국이 대만을 포함해 인도태평양 지역의 안정에서 역할을 하기 바란다는 우회적 표현입니다. 사실상 대만전 발발 시 한국의 은근한 압박이 될 수 있는 부분으로 미국의 입장을 확인한 셈인 것입니다. 이번 우크라이나전에서도 미국을 비롯한 서방은 한국이 무기 지원을 해주길 바란다는 취지를 전했습니다. 나토에서는 한국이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지원하기 바라냐는 질문에 환영하지만 한국의 결정이라며 역시 한국에 대한 압박을 하기도 했으며 일부 언론에선 미국이 우크라이나에 한국 무기 리스트를 줬다고도 했습니다. 즉 미국은 한국의 무기를 지원하라고는 안 했지만 우크라이나에 한국 무기 리스트를 주며 압박한 것입니다. 그 이후 우크라이나 대사는 LIG 넥스원과 미팅을 잡는 등 한국의 무기 지원을 강력히 호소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러시아와의 관계나 지정학적 위험에 있기 때문에 피복과 전투식량 등을 지원한 걸로 보입니다. 그런데 반면 한국 정부는 CNN의 동일한 질문에 대해서 다른 취지의 답변을 전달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역시 중국이 대만을 공격할 경우 미국의 대만 방어를 지원할 것이냐는 질문을 받았는데 한국 정부는 만약 중국이 대만을 공격한다면 북한 역시도 도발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면서 대한민국에서는 강력한 한미동맹을 바탕으로 북한 도발에 대응하는 것이 최우선 과제가 될 것이라 밝혔습니다. 실제로 이것은 매우 중요한 점인데 한국이 무턱대고 대만에 병력을 파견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우선 대만에 병력을 보내는 것은 사실상 방어 이상의 중국을 직접 공격하게 된다는 뜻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북한은 물론이고 러시아까지 관련되어 한국이 역으로 공격을 당하게 될 수 있습니다. 한국의 방어체계는 비상사태로 진입하게 될 것이고 북한 도발 징후를 가장 먼저 살펴야 할 것입니다.
또한 북한은 대륙간 탄도미사일까지 발사할 가능성이 있기에 미국도 북한을 주시해야 하는 대상인 것입니다. 결정적으로 최근 러시아는 북한과 매우 관계가 깊어지며 우크라이나전에 투입할 미사일 거래까지 마친 상황입니다. 만약 한국과 북한의 작은 국지전이라도 일어날 경우 러시아가 더욱 골치 아파질 가능성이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이 경우에 동북아에서는 센카쿠를 지켜야 하는 일본 자위대가 투입될 가능성이 실제 높습니다. 대만전 발발 시 일본은 무조건 센카쿠에 가 있어야 하는데 중국이 속도전으로 인근을 모두 점령할 수 있어 일본 해상자위대는 유사시 센카쿠와 대만 방어를 동시에 진행할 걸로 판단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한국을 제외한 다른 국가에서는 한국의 군사력이 강하다며 꼭 이럴 때만 동원해야 한다는 의견을 제기하며 미국도 우크라이나 때와 같이 은근히 대만 방어에도 힘을 실어주기를 바라는 모습이 등장한 것입니다. 그러나 한국은 자주국방을 위해서 군사력을 키우고 그러다 보니 수출도 자연스럽게 따라온 것이지 다른 누구를 방어할 만한 상황이 아니며 오히려 주변에서 전쟁 상황이 되면 더욱 한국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트래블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